안녕하세요, 스님.
네.
저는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는 데는 정말 행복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스님의 말씀이 좋아서 절에를 자주 다녀요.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절에 가는데, 근데 그 명부전 있죠. 거기 가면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항상 기도를 하고 나오면 제가 여기에서 제대로 기도를 하는 건가 하는 의문점이 생겨요.
명부전에 안 가면 돼요.
아, 근데
명부전도 말고 대웅전도 있고 관음전도 있고 딴 전이 있는데 딴 데 가지 명부전 안 가.
네네. 네.
그런 생각이 드는 데는 안 들어가면 돼요.
아, 근데
제일 쉽잖아 그게. 그 왜 꼭 들어가고 싶어 거기에.
명부전은 조상님을 모시는 곳이라서 그래도 조상님 보살핌에 이렇게 우리가 잘 살고 있다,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드리고 싶어요.
예, 예. 네. 아, 잘 됐어. 그러면 그 정도면 됐어. 아무 문제가 없어.
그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잘하고 있어. 그렇게 하면 돼요.